감사해. 예, 갑니다. 멀쩡한 우리 국수 한 그릇을 먹고 튀어. 저희, 어이. 감사해. 예, 갑니다. 예. 예. 어? 아, 가고 이야기는 공짜 한 수가 아니라고요. 내마음이지 자, 두 바퀴 돌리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잘 잡아보시오. 자! 철저에 어린아이 길바닥은 아고 어떤아이 혼자 길을 떠난다 철도 깨지고 부서지고 혼자 보내다렸으나 무엇도 보지 못하였으니 험한 담의 산무중행하는구나 바람 한점 없는 절벽에 구름 한점 없는 하늘에 절벽 위에 불선해. 절벽에서 이루어진다. 과연 그러한가?